가족 돌봄 제도를 활용한 뒤 직장에서 불이익을 경험했다라는 응답자가 일생활 균형을 통해 노사가 윈윈할 수 있도록 현장의 애로사항을
위해서 더 힘써 주신다라는 인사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구 여성가족재단 대표 정일선입니다. 제가 일생활 균형, 어딘가에 일이 있으면 어딘가에 가정이 있어서 이 두 개를 똑같이 세워야 된다라는 양립을 이제 그 가정 양립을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게 균형을 맞추고 양립하는 게 아니라 통합되는 그런 형태. 그러니까 이 워라밸 일생활 균형은 우리의 삶을 굉장히 많이 바꾸고 있다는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오늘 실천 포럼 때 실천 우수 기업에 대한 또 이런 것들이 문화로 자리 잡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구에서 최초로 10년 2월 7일 날 취임을 하셔서 오시자마자 코로나 때문에 엄청나게 소용석 그 롯데 점장님이세요. 롯데가 기업에서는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후에 내년이 됐을 때
노동노동청 김윤대 청장님, 그리고 우리 대구시 저희 연합회가 작년에 일일 생활 균형 대구 지역
전에서 최우수 우수상에 대한 시상입니다. 네, 시상에는 최홍우 네, 한 발짝 나와주시고요. 21년 가족 친화경영 모범 사례 공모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 상장을 11일 대구광역시장 권영진 대동 축하합니다. 모범 사례 공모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21년 11호 축하합니다. 우수상 주식회사 신라시스템 내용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앞쪽 보시고 다시 한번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실천 선언. 생활 균형 실천 선언.
모든 경영자와 근로자의 상생협력 및 삶의 질 향상을 위하여
적으로 보장되는 가족 친화 관련 법규를 반드시 준수한다.
상생을 위하여 근로자의 일생활 균형이 가능하도록 적극 지원한다.
경영하기 좋은 사회 환경과 근로자의 일하기 좋은 직장 환경을
실천을 위하여 정책과 사업을 개발하고 기업의 가족친화 경영을 지원하고.
네, 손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조금만 더 흔들어 주시죠. 네.